네, nocanda의 코딩 강의입니다. 오늘 할 것은요, 여기 보이는 게 IR 수신 뭐 센서라고 하긴 좀 그렇고 IR 수신할 수 있는 그런 그 소자고요. 요거는 IR 송신을 할 수 있는 리모컨이죠. 적외선 리모컨. 그 다음 얘는 아두이노고, 얘는 블루투스 모듈 HC06, 그 다음 얘는 스마트폰. 오늘 할 거는 그냥 요런 조합인데, 굳이 뭐 명분을 찾자면 사실 조금 말은 안 되긴 하지만요. 리모컨을 누르면 요 IR 센서를 통해서 리모컨에 무슨 키를 눌렀는지를 요 아두이노가 이제 인식을 하겠죠. 보냄, 뭔가를 보내면 인식을 하고 그거를 블루투스로 보내서 스마트폰으로 보내는 거. 1차적으로는 리모컨에서 입력이 되는 키 값을 그대로 보낼 거고요. 2차적으로는 리모컨에서 보내는 키 값을 아두이노가 조건을 걸어서 뭐 요런 키가 눌러졌을 때는 스마트폰으로 이거를 보내겠다, 뭐 아니면 뭐 텍스트를 보내겠다, 알파벳을 보내겠다, 요런 식으로 조건을 걸어서 한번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난이도는 그렇게 높지 않겠네요. 자, 바로 치고 들어갑시다. 그럼 일단 아두이노의 IR 센서를 먼저 배치를 해가지고요. 리모컨에서 날리는 값을 아두이노가 제대로 받는지 먼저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아두이노 할 때 제일 먼저 하는 작업은 아두이노의 플러스 마이너스를 망판에 딱 꽂아주는 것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그 다음에 요 IR 센서를 꽂을 건데요. 얘는 요 앞에 꼽표된 부분 있죠? 네모난데 동그라미에 X 요렇게 된 부분을 봤을 때 다리가 3개 있습니다. 여기가 플러스 5V, 여기가 그라운드, 여기가 시그널입니다.
자, 이렇게 꽂으면 될 것 같네요. 제가 이거 저번 강의에 적외선 센서 하면서 그 회로도를 전용 프로그램으로 그래서 올렸거든요. 근데 거기에 내부에 그 속해 있는 IR 센서 그림 있죠? 걔는 배치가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이게 시그널이고 이게 플러스고 이게 마이너스고. 그래서 전 당연히 그런 줄 알고 이거를 기준으로 해서 회로를 그려놨더니 오늘 보니까 그게 아니네요. 그래서 회로를 이전에 그려놨던 거는 다시 싹 그려야 될 것 같은 안 좋은 느낌이 딱 들었습니다. 아무튼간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시그널 요 순서라는 거. 자, 여기다가 어디다 꽂을까? 여기다가 꽂아야 돼. 딱 꽂았어. 제일 끝에가 플러스, 그 다음 두 번째가 마이너스, 제일 마지막이 시그널인데 시그널은 어디 꽂을까? 제일 끝에 디지털 13에 한번 꽂아 보겠습니다. 자, 됐죠? 이제 요래 놓고 파워를 딱 올리고 코드 짜러 가겠습니다. 자, 얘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요거 있죠? 아마 오픈마켓에서 사면 다 요렇게 생긴 리모컨이 올 거예요. 요 리모컨의 키 값을 제가 요렇게 따놓은 게 있거든요. 그래서 얘도 나중에 유튜브 본문에다가 제가 올려드릴 테니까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얘는 라이브러리가 필요합니다. irremote라는 라이브러리를 검색을 해가지고 설치를 하거나 아니면 요 링크 들어가가지고 zip 파일로 다운받아서 라이브러리 포함하기 기능으로 추가를 해주면 됩니다. 자, 정상적으로 추가를 했다면 irremote라는 예제가 생기고요. 거기서 ir receive demo라는 게 있습니다. 얘를 딱 눌러서 얘는 먼저 정상 동작하는지를 확인을 해줄 수 있는 녀석인데요. 리시브 핀이 11번으로 돼 있다, 그죠? 예, 저는 13번에 꽂았으니까 자기가 꽂은 핀 번호를 여기다가 쓰고 그 다음에 돌리면 serial 모니터로 그 결과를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일단 한번 테스트 해봅시다.
이거 저 리모컨 오래 안 써가지고 배터리가 다 됐을 수도 있습니다. 자, 뭔가 잘 날라오네요. 3번. FF는 어떨 때 나오는 건지 좀 애매 아리까리 하긴 한데 아무튼간 제대로 된다, 그죠? 날라오는 거 확인했고요. 자, 그럼 리모컨이 이제 된다는 걸 확인을 했으니까, 자, 요 코드에서 필요한 부분만 쏙쏙쏙 빼가서 코드를 조금 컴팩트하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첫 번째 예제. 예제 104-1번. 입력되는 값을 아두이노로 전송하기. IR 리모컨에서 입력되는 키 값을 그대로 스마트폰으로 날려보자. 간단한 거죠. 그대로 날리니까 받아서 받은 값을 그 serial로 프린트하는 게 아니고 블루투스로 프린트하면 되겠다, 그죠? 제 블루투스 강의를 몇 번 봤으면 어느 정도 느낌이 올 겁니다. 자, 먼저 header 파일 가지고 오고요. remote.h pin number 13, IR 수신부는 D13에 연결했다. 이렇게 명시를 해주고, 그 다음에 이 부분도 가지고 와서 위에다가 딱 집어넣어놔야 되겠네요. 그 다음 serial 9600 serial 열고, 이게 이제 enable in, 요게 일종의 시작을 하는 그런 구문인 것 같네요. 그죠? 자, 요 부분 그냥 그대로 가지고 옵시다. 그대로 가지고 와서 집어넣어 놓고, 그 다음에 요 부분도 일단 그대로 가지고 와서 루프 안에 집어넣어 놓고, 자, 요래 놓고 너는 사요나라 하고, 자, 리모컨은 되는 거 봤으니까 이제 블루투스 모듈도 바로 심어 가지고 박아서 해보면 되겠죠. 자, 블루투스 모듈은 4개의 핀을 아두이노에 연결해야 되는데요. 플러스 마이너스는 당연히 플러스 마이너스 연결을 하면 되겠죠. 자, VCC라고 된 핀을 찾아서 VCC에 5V에 연결하고요. GND라고 된 핀을 GND에 연결을 하면 되고요. 자, 이 두 개만 연결하면 통신은 안되지만 켜졌다고 빨간불 깜빡깜빡하죠. 이 상태에서 나머지 남은 핀이 TXD와 RXD 핀이거든요. TXD 핀에 점퍼 케이블을 딱 꽂아서 아두이노 디지털 2에 딱 꽂아줍니다. 그 다음 RXD 핀에다가 점퍼 케이블을 딱 꽂아서 아두이노의 디지털 3번에 딱 꽂아줍니다. 이러면 끝난 겁니다. 간단하죠? 그래놓고 또 코드로 가서요. 자, 예제 중에 내장된 예제, 소프트웨어 serial이란 예제를 열어줍니다. Example, 여기서 소프트웨어 serial 요 header 파일을 같이, header 파일은 header 파일끼리 이렇게 같이 묶어놔야 조금 미려하죠. 그 다음에 요 생성자 부분도 생성자 부분끼리 이렇게 비슷한 위치에 이렇게 놔둬줘야 미려하죠. 얘가 제가 2번, 3번에 연결했으니까 2번, 3번 이렇게 적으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얘가 일종의 그 second serial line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니까 요 serial하고는 전혀 관련 없는 겁니다. 독자적으로 쓸 수 있는 거니까 요거에 begin 9600. 요게 9600인 이유는 블루투스 모듈이 공장에서 튀어나올 때부터 9600으로 세팅이 돼 있어서 그렇습니다. serial 통신이 9600인 거는 나중에 요 serial 모니터에서 요 baud rate를 우리가 9600으로 해놨기 때문에 얘가 9600인 거고요. 자, 그 정도만 알고 넘어갑시다. 자, 그 다음 이제 얘는 필요가 없네요. 그럼 얘를 이용을 해가지고요. 아까 전에 결과가 나오던 부분이 serial print ln 해서 요 result.value를 hexa로 추출을 했기 때문에 아까 전에 리모컨으로 눌렀던 게 PC의 serial 모니터에 나왔던 거죠. 얘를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경로를 바꿔서 블루투스 쪽으로 가라 라고 하면 리모컨을 딱 누르면 그 결과가 블루투스를 통해서 pairing된 어떠한 device로 날아가게 될 겁니다. 저는 pairing을 스마트폰에다가 할 거니까 스마트폰에 날아가겠죠? 자, 한번 해보도록 하죠. 프로그램 업로드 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블루투스 가지고 스마트폰에서 데이터를 보려면 블루투스 serial 모니터 이런 식으로 앱스토어에 검색을 하면 적당한 그 프로그램을 다운받을 수 있는데요. 제가 쓰고 있는 거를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죠.
자, 저는 요거를 깔아놨습니다. 요 세 번째 있죠? serial 블루투스 된 거. 얘를 딱 누르면, 자, 이런 식으로 터미널 나오죠? 딱 끝에를 누르면 device HC06 보인다, 그죠? 얘를 딱 누르면 잠깐 후에 아래쪽에 connected 됐죠? 이 상태에서 리모컨을 한번 때려보죠. 0번 딱 하면 뭔가 날라온다, 그죠? FF 이런 식으로 아까 전에 컴퓨터로 나왔던 게 이제 결과가, 자, 이런 식으로 스마트폰에서 받아볼 수가 있다. 간단하죠? 요게 예제 1번입니다. 104-1번으로 저장을 해서 제가 나중에 그 회로도 하고 코드하고는 블로그에 예쁘게 올려놨게요. 104-1번. 자, 그 다음 104-2번은 값을 그대로 날리는 게 아니고요. 키 값을 IR 리모컨에서 연결된 키 값을 조건에 맞춰서 텍스트로 전송해보기. 자, 이제 조건을 한번 걸어봅시다. 자, 지금 리모컨을 누르면 그 들어온다는 키 값이 result.value, 얘가 일종의 그 변수라고 생각을 하면 되거든요. 얘는 result라고 하는 놈은 제일 위에 여기서 만들어졌었죠. decode result 해서 일종의 뭐 클래스인지 구조체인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어떠한 하나의 변수라기보다는 어떤 집합체 형태로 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얘를 얘 점 value 돼 있죠. 그러니까 얘를 이용을 해서 조건을 걸면 되겠네요. 자, 조건을 한번 걸어봅시다. 자, 만약에 리모컨 눌렀을 때 키 값은 제가 여기 빼놨다 했죠. 요 5개만 한번 해봅시다. 너무 다 할 필요 없으니까 5개만. 그리고 지금 FF 랄랄랄라 된 거 요거는 hexa 코드죠. hexa로 1, 2, 3바이트를 이렇게 표현을 해 놓은 거니까 hexa 그 language에서 hexa, C에서 hexa를 나타내는 0x를 붙이면 조건문으로 비교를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아마. 그럼 요 result value가 같다. 뭐랑 같냐? 0x ff30cf랑 같다. 그럼 이게 1이죠. 그 다음에 else if 저녁을 많이 먹었더니 상당히 배가 부르네요. 1, 2, 3, 4, 5. 자, 이게 2번이 될 거고, 이게 3번이 될 거고, 잠깐만요. 밀렸었네. 이게 3번, 이게 4번, 이게 5번 이렇게 되겠죠. 2번, 3, 4, 5 됐죠. 그럼 1번일 때는 사과를 보내고 2번일 때는 바나나를 보내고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럼 이 부분에서 얘를 이렇게 집어넣은 다음에 println의 hexa가 아니고 여기다가 사과 이런 식으로 바로 해버리면 되죠. 바나나, 망고, 딸기, 포도 이런 식으로 하면 리모컨으로 누른 그 키 값을 아두이노에서 조건에서 비교를 해서 그 결과에 따라서 그 스마트폰에 어떤 텍스트를 날려주는 그러한 형태가 되겠죠. 자, 이제 코드 넣고 결과 한번 보러 가죠. 자, 지금 연결은 계속 유지가 돼 있고요. 자, 다른 거는 눌러도 어차피 인식은 안 될 거고요. 1번을 한번 눌러보죠. 포커스를 다시 맞춰가지고 1번을 빡 누르면 사과, 2번 누르면 바나나, 3번 망고, 4번 딸기, 5번 포도 이런 식으로 날라오죠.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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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과, 사과, 사과. 자, 괜찮죠? 1번, 2번, 3번, 4번, 5번 됐죠? 이런 식으로 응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별실이 어려운 게 없어가지고 예제 만들기도 되게 쉽네요. 104-2번. 자, 만약에 여기서 살을 조금 더 붙인다면 할 수 있을 만한 여지가 보자.
얘를 좀 맛깔나게 어떤 배열에 넣어서 인덱스를 쓰는 그런 방법이 있을 수는 있겠는데요. 그런 거는 뭐 사실 좀 마이너한 부분인 것 같아서 생략하도록 할게요. 한 10, 20분도 안 돼서 결판이 나버렸네요. 그래서 뭐 간단 명료하게 지금 요 세트로는 할 수 있는 구성이 한 요 정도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깔끔하게 여기까지 하고 커트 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끝!